저만 보겠습니다. 자, 뭘 잡으셨는지. 자, 지금 사실 제가 충격적인 소식을 들어가지고, 붕어계의 충격적인 소식을 들어가지고 어안이 벙벙한데, 와, 우리 조사님도 어휴, 잘하셨습니다. 풍성하게. 이야, 요거 허리급이 됩니다. 허리급. 요거 무조건 허리급이 돼. 게찍자. 와, 우리 조사님 대단히 잘하셨네. 또 게찍자 오랜만에 한번 계측 해보겠습니다. 빨리 할게요, 조사님. 아유, 퇴근이신데 그냥. 자, 얘만 야, 어망을 통째로 해서 힘 무지하게 좋아요. 자, 0점 잡았어요. 은근히 제가 빨리 하기로 0점 잡았고, 아, 35 됩니다. 보세요. 0점 잡고 35 돼요. 야, 35. 이야, 30. 요 꼬랑지 살아있는 거 보이죠? 35 맞습니다. 35 외에 얘도 엄청나게 빵이 좋네. 우와. 얘는 거꾸로 한번 재볼게요. 자, 와. 얘는 32.5, 32.5. 와, 진짜 잘하셨네. 얘는 월척이 안 돼 보인다. 얘가 월척일까? 얘도 좀 안 돼 보이는데. 진짜 잘하셨습니다, 조사님. 다음 사람을 위해서 조금 전시 좀 할게요. 자, 우리 그 간단한 인터뷰. 우리 몇 시에 잡으셨습니까? 2시에서 3시. 그리고 뭐 먹고 나왔죠? 그루텐. 아, 진짜 열심히 섞어가지고 대단하셨습니다. 이야, 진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아유, <laughs> 의제 한국인입니다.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 가겠습니다. 끝.